이천이십 년에 팔십팔 명의 숫자에서 이천이십일 년 지금 현재 기점 사백 명 정도가 되고요. <laughs> 말도 안 되죠. 네, 맞아요.
일반 주사기는 백신 한 병으로 다섯 명을 접종하는 데 비해 최소 잔여형 주사기는 주사기에 남게 되는 백신 잔량을 최소화함으로써 여섯 명을 접종할 수 있습니다.
이 기능을 가진 주사기는 저희가 유일할 거라고 자부하고 있어요. 최소 잔량을 남기고 안전장치까지 하는 건 양산화를 대량으로 하기는 쉽지 않다는 걸 제가 인지하고 있고,
해외의 까다로운 안전성능까지 충족하여 세계 이십여 나라에서 이억 육천만 개 이상의 공급을 요청받고 있습니다.
처음 연락을 받았을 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행히 그 프로토타입의 샘플이 있었고요. 그걸 가지고는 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했더니 정말 급, 그렇게 급하신지 몰랐는데 바로 내려오신 거예요. 저희가 제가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라고 맨날 얘기해 웃으면서 이십사 일 날 다 모여서 식약처, 뭐 중기부, 그리고 삼성전자, 에피스 뭐 다 모여가지고 로직스까지 해서 다 모여서 여기서 이십사 일 미팅을 하고 거기서부터 킥오프가 됐어요.
아, 전 세계 제약사들이 깜짝 놀랄 그런 초단락기의 양산체제를 구축하자. 어, 일 개월 만에 월 천만 대의 양산체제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사실 식약처 하면 좀 어려워요. 항상. 그냥 그래도 <laughs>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아, 그렇지 않았어요. 이게 잘못 이해를 하거나 했을 때는 그 어떤 신속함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개념보다는 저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들을 어떻게 활용하고, 그리고 소통의 채널이 돼주셔서 시험기관하고도 소통을 해주, 직접 해주시고, 중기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스마트형 그 삼성하고 하는 역할에 있어서 어, 자금의 지원이라든지 이런 가이드들을 또 많이 해주시고, 비용을 투자해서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한다는 것 자체가 그 중소기업에서는 꼭 그게 항상 해피하진 않을 때도 있어요. 근데 단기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저희가 검토할 수 있는 것도 충분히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런 차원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죠. 밤을 새는 직원들이 되게 많아요. 퇴근을 열두 시 이전에 하는 직원들이 많이 없어서 힘드시죠? 고생하셨어요 하면 아, 힘이야 들죠. 힘은 드는데 제가 뭔가 가족들이나 내 식구들한테 뭔가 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것보다 즐거운 일이 없어요. 이러세요, 정말. 어, 직원들 보면 정말 고맙고 짠하고 그런 마음이 엄청 커요. 그래서 이게 저희의 힘일 것 같고 하루라도 편하게 쉬고 휴가 주고 싶어요, 진짜.
많은 나라에 최소 잔여형 주사기를 공급함으로써 세계 각국의 코로나 극복에 크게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. 참으로 대단한 일을 한 것입니다.
모든 사람들이 누구에게 잘 보이거나 저희도 저희 명성을 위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정말 희망적인 것들을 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걸 하고 있다라는 거를 그냥 그 마음이 닿았으면, 조금이라도 닿는 사람이 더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.
국민들께서도 우리의 자랑스러운 기업들에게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